칠월 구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한 치 앞도 알지 못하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공급의 근원이 되시고 우리 삶을 다스리시는 참된 주인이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삶의 열매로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오 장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 장 십삼 절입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야고보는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자인지, 우리가 한 치 앞도 알지 못하는 얼마나 무지한 자들인지를 깨우쳐 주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내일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아니 오늘 한치 앞도 알지 못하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이 언제 사라질지도 알지 못하는 존재들이지요. 그런 우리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일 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자 라고 자신의 생각을 기반으로 자신이 계획을 세운다는 거예요. 마치 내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일 년 있다가도 우리에겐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그때까지 우리는 분명히 살아있을 것이다. 라고 자신의 인생을 다 아는 것처럼, 자신의 삶의 수명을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그러한 자기 생각을 기반으로 인생을 계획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 우리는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알고 깨닫는 자들, 그리고 진정 우리의 삶의 주인이 우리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고 우리의 생명이 그분 가운데 있음을 믿는 자들은요, 이렇게 자신의 생각을 기반으로 눈에 보여지는 상황을 기반으로 인생을 계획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러한 사람들은 그럼 어떤 일을 하느냐? 십오 절입니다. 너희가 도리어 말하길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오늘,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그렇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알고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하나님의 주권자 되심을 알고 믿는 자들이라면 마땅히 자신이 무엇을 계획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분의 뜻대로 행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묻지도 않고 자기 계획을 스스로 세우고 허탄한 것을 자랑하고 있는 것이 정말로 악한 일이다 라고 말하고 있지요. 왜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한 치 앞도 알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진정한 주인이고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믿으면서 행함은 그 믿음을 나타내지 못하고 오히려 허탄한 자랑을 하게 된다면 이것은 믿음 안에서 행하지 않는 악한 일이다, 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반드시 하나님께 먼저 뜻을 묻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갈 길을 인도함 받아야 된다는 것이지요. 이러한 믿음이 있으면서도 행함으로 나타내지 않는 것, 그런 사람들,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않는 것을 죄라고 야고보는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금 들으라 부한 자들아 라고 말해, 말하고 있어요. 무엇을 들어야 될까요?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부자들은요, 자신의 재물을 쌓는 일에 열심을 냅니다. 이 재물을 통해서 그들의 미래가 안전하게 보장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들의 소유가 그들에게 안전한 미래를 보장해 줄 것이다 라고 믿고 열심히 재물을 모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오히려, 그러한 행동이 오히려 그 부자들에게 심판을 내리는 이유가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떠한 방식으로 재물을 쌓은 것일까요? 사 절에 나타나와 있지요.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부자들은요, 재물을 쌓았습니다. 자신의 안전함을, 자신의 생명을 보호해 줄 수 있는 도구로 그들은 열심히 재물을 쌓았습니다. 어떠한 방식으로 쌓았습니까? 마땅히 추수한 품꾼들에게 주어야 될 그 삯을 주지 아니하고 착복하면서 재산을 쌓은 겁니다. 재물을 쌓은 겁니다. 그리고 그 쌓아놓은 재물로 사치하고 방종하면서 방탕한 삶을 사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의인들을 오히려 정죄하고 죽이면서 자신의 재물과 부요함을 쌓은 이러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놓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부터 오 장 육 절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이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정말로 우리가 한 치 앞도 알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이고 우리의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우리가 정말로 믿는다면 우리의 삶은요, 먼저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고 그분의 뜻대로 인도함 받으면서 한순간 한순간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재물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붙잡고 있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삶을 사는 사람들은요, 반드시 삶에서 선을 행하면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치 앞도 알지 못하는 연약한 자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의 주인입니다라고 믿는다고 하면서 실상 자신의 안전함을 보장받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보호받기 위해서 추수할 품꾼들에게 주어야 될 삯을 주지 않고 재물을 쌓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자신의 삶을 계획하고 살아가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은 선을 행할 줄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 죄인이고 악한 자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결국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드러난다는 것이지요. 정말로 우리는 한 치 앞도 알지 못하는 약한 자들입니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 사실을 분명히 믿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을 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해서 그분의 인도함을 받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